믿기지가 않아요. 법원에 말 타고 가는 변호사는 우리밖에 없을 겁니다.
예전엔 다 말 타고 다녔어.
언제 예전이요? 참, 지난번에 김 변호사님하고 말 타고 법원 가실 때 협상하지 않아야 할 경우에 대해서 얘기 나누셨다면서요?
오늘은 그와 반대되는 얘기를 해볼까? 협상론 레슨 14번째. 거래가 없을 때 협상하라.
이건 평소 인맥 관리를 하라는 얘기인가요?
아니야. 인맥 관리는 무의미하지. 인맥 관리할 시간에 건강 관리하는 것이 훨씬 낫지. 거래가 없을 때 협상하라는 얘기는 거래가 없을 때 협상을 준비하여 상품이나 서비스를 꾸준히 개선하고 마케팅도 꾸준히 지속하라는 거지. 여기서 중요한 것은 꾸준히 라는 의미지.
그런데 사람이란 나약한 존재여서 꾸준히 하는 것이 쉽지 않잖아요. 변호사님도 나약한 한 인간 아닌가요? 자백하세요.
그렇지. 그런데 꾸준히 하려면 루틴에 넣어야 해. 하루에 일주일의 시간을 따로 정해두고 아무 생각 없이 상품이나 서비스 개선에 관한 시간, 근본적으로 어떤 시장으로 나아가야 할지 계속 생각해야 하고 마케팅도 계속 해야겠지.
매너리즘에 빠질 수도 있잖아요. 똑같이, 똑같이 발전이 없어요.
좋은 지적이야. 꾸준히 한다는 것이 좋게 말하면 루틴이지만 나쁘게 말하면 매너리즘이지. 루틴과 매너리즘의 차이가 무엇일까?
제 생각은 꾸준히, 에는 반드시 새로운 시도와 실패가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항상 조금씩이라도 조금씩 시도하고 실패하고 그래야겠지요.
그렇군. 좋은 생각이야. 그리고 또?
사람들이 마케팅의 중요성을 모르는 것 같아요. 마케팅이란 상술이라기보다는 자신이 가진 상품이나 서비스에 관한 유용한 정보를 고객에게 알리는 것인데, 고객에게 알릴 생각도 팔 생각도 없다면 상품이나 서비스를 애초에 왜 만들어요? 고객에게 상품이나 서비스를 알려야 합니다. 마케팅을 왜 평소에 해야 하는지 아세요?
계속 말씀해봐. 역시 심리학과 출신이 다르네.
마케팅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시간이 오래 걸린 후에 효과가 나기 때문입니다. 본래 판매자의 상품과 서비스에 자발적으로 나서서 굳이 관심을 가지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어느 순간 관심이 생길 때 그동안 축적된 마케팅 자료가 준비되어 있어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케팅은 오랫동안 평소에도 꾸준히 해야 하는 겁니다.
꾸준히 할 수 있으려면 자기가 팔고 싶은 상품과 서비스를 좋아하고 애착이 있어야겠군. 좋아하지 않는 것은 꾸준히 하기 어렵잖아.
맞아요. 여기서 꾸준히란 평생을 말하는 겁니다. 평생 그것을 업으로 할 생각으로 살고 그러면서 상품과 서비스를 개선하고 마케팅도 평생 계속할 생각을 해야 하는 겁니다.
어째 오늘은 이 변호사와 나의 대사가 서로 바뀐 것 같아. 이 변호사가 할 말을 다 했네. 평생을 상품과 서비스를 개선하고 평생을 상품과 서비스 정보를 제공하는 마케팅을 할 생각을 하라는 말이지. 시도와 실패를 하면서.
맞습니다. 그런데 변호사님, 이 방향이 맞나요?
아니야. 거꾸로 달렸네. 반대 방향이야. 시도와 실패의 과정이라고 생각하자.
거꾸로 달렸다고요? 이 먼 거리를? 제가 지금 웃는 게 아닙니다.
반대 방향으로 다시 달리면 돼. 울면서 달리면 돼. 울면서 하면 이 세상에서 못할 일이 없어.